안녕! 여러분, 짜자잔! 저는 오늘 크록스 행사에 왔습니다. 그냥 놀러 온 게 아니고요. 제가 직접 스타일링 클래스를 맡아가지고 슬기씨랑 더블 MC를 하러 왔어요. 세상에나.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정신없이 리허설 다 하고 화장도 좀 하고 지금 이제 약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마인드 컨트롤 좀 하고 이제 이따가 진짜 본격적으로 행사장에 내려갈 건데요. 제가 진짜 열심히 5가지 착장을 준비를 했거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스타일링 클래스의 모든 스타일링들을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봐주세요. 짠! It's my name. 유나 씨 대기실 바로 옆이에요. 저 도와주시는 우리 모델분들이랑 저 우리픽 감독님들이랑 같이 한 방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여기 얼굴을 조금 더 가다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밑에서 만나요.
먼저 패션 유튜버 혜인이의 크록스 스타일링 팁 세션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정말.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크리에이터 혜인입니다. 저는 패션 blog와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1인 미디어로 활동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또 이걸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앞에서 저의 크록스 스타일링을 좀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영광입니다. 이걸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앞에서 저의 크록스 스타일링 모두 정말 감사드리고 초대해주신 크록스도 감사합니다.
혜인 씨 덕분에 더욱더 빛났어요. 아, 예의 바르시. 예, 마감까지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패션 유튜버 혜인이의 스타일링 팁 여러분들 잘 들으셨나요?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제가 또 준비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네, 아주 발걸음이 가볍죠?
네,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오늘 크록스의 시트레인 로카라는 제품을 신었는데요. 굉장히 편안하고 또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의상은 좀 심플한 의상으로 입어봤어요. 네, 신발이 또 보일 수 있게.
자, 오늘 스타일링 클래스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돌아갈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스타일링 클래스에서 어떤 것들을 보여드렸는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제가 크록스 스타일링 데이에서 보여드렸던 크록스를 활용한 데일리 룩 스타일링 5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두말 않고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크록스 이브 플랫 슈즈를 활용한 마르살라 컬러의 girlish look입니다. 여러분, 크록스에서 이런 플랫 슈즈가 있는 거 처음 아셨죠? 이거 정말 가을에 신기 좋은 예쁜 버건디 컬러의 플랫 슈즈인데요. 모델분이 너무 러블리하셔서 옷도 마르살라 컬러의 girlish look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이 슈즈 자체가 버건디 컬러이기 때문에 똑같은 버건디 컬러의 짧은 플레어 원피스를 매치해서 가을 여자 룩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원피스 밑부분이 통이 넓어서 상대적으로 다리가 가늘어 보이고 발등이 없는 플랫 조합이라 다리도 길어 보일 수 있어요. 액세서리는 개인적으로 목걸이보다는 요즘 트렌드에 맞게 크고 볼드한 귀걸이를 추천해드릴게요. 보기만 해도 가을 냄새가 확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음은 굉장히 화려한 패턴이 포인트인 시티레인 로카 슬립온입니다. 이 제품은 슬립온 타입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코디 난이도가 정말 정말 낮습니다. 그냥 스키니진에 티 하나만 입어줘도 매치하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우리 나영씨의 평소 스타일링에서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저는 여기에 살짝 디테일이 있는 부츠컷 팬츠랑 그리고 벨벳 소재의 핑크 컬러 셔츠를 입어주었습니다. 이거 기억나시나요? 제가 하울에도 올렸었던 라이더 자켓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시티레인 로카 슬립온 안에 있는 그 패턴 중에 핑크 컬러가 있거든요. 그 핑크 컬러를 뽑아서 셔츠에 활용해 주었어요. 저는 보통 이렇게 포인트 컬러 고를 때 립 컬러라든지 아니면 액세서리 컬러에 맞춰서 입는 편이에요. 자, 세 번째 룩은요. 발등에 스트랩이 포인트인 슈즈입니다. 스위프트 워터 플랫이라고 하는 이 제품은요. 양말 없이 신어주는 게 훨씬 예쁘더라고요. 가을에 신기에는 살짝 추워 보일 수도 있을까봐 저는 긴 기장감의 팬츠랑 함께 매치해 주었습니다. 앞코가 굉장히 귀엽게 생긴 슈즈여서 상의 역시도 귀여운 느낌으로 가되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독특한 느낌의 레이어드를 활용해서 mix match look을 완성해 보았어요. 상의를 활용한 맨투맨은 정말 일반적인 맨투맨이고요. 그 위에 조금 컬러감이 있는 니트 비스테를 입어주어서 시선을 위쪽으로 조금 끌어주었습니다. 요건 상체 쪽으로 시선이 집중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깨가 너무 좁거나 상체가 좀 말라서 고민이신 분들이 활용하시면 특히나 좋을 스타일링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룩은요. 스위프트 워터 크로스 스트랩 스태틱처럼 굉장히 딱 붙는 elastic 스니커즈들이 트렌드죠. 사실 요건 원래 발목이 없는 제품인데 똑같이 좀 딱 붙는 양말을 함께 신어서 양말과 슈즈가 일체된 듯한 느낌으로 연출을 해봤어요.
스포티한 슈즈라고 꼭 애슬레저 룩에만 매치하는 법 있나요? 저는 오히려 굉장히 화려한 스커트를 활용을 해서 boyish와 feminine을 넘나드는 스타일링을 한번 완성해봤습니다. 슈즈처럼 자켓이나 폴라 제품은 굉장히 깔끔한 블랙 컬러의 제품으로 선정을 했고 스커트에만 딱 포인트를 딱 주어봤습니다. 키가 조금 아담하시거나 아니면 다리가 예쁘신 분들은 이렇게 노출이 많이 되는 미니스커트를 골라주시면 되고, 혹은 키가 크거나 나는 허벅지를 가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미디 스커트라든지 롱 스커트를 활용하시면 본인 체형에 맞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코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요, 제가 신고 있는 요 크록스의 상징, 크록스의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요 크록밴드 슈즈입니다. 크록스 하면 바로 떠오르는 게 바로 요 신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요 슈즈 컬러에 맞춰서 tone on tone으로 화이트랑 베이지만 이용해서 입어봤습니다. 제가 컬러가 들어간 옷보다는 이렇게 화이트나 블랙 컬러 옷 굉장히 자주 즐겨 입잖아요. 그래서 제가 화이트 컬러 셔츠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언뜻 보면 원피스 같기도 한 화이트 셔츠에다가 가을 여자, 가을 남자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트렌치코트를 툭 하고 걸쳐 입고 비슷한 베이지 톤의 캡을 매치해보았습니다. 크록밴드 슈즈에는 도톰한 양말을 신어서 앞코가 굉장히 도톰한 더비 슈즈라고 있는데 마치 그 신발처럼 착시 효과를 한번 줘봤습니다. 이렇게 제가 스타일링 클래스에서 선보인 5가지 룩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도 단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룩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